안녕하세요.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기대하시고 저도 기대했던 슈퍼 그래픽카드입니다. 엄청 좋아서 슈퍼 아니에요. 그냥 슈퍼가 name이에요. 슈퍼가. 바로 슈퍼입니다. 슈퍼, 슈퍼예요. 슈퍼, 슈퍼, 슈퍼. 자, 지난 5월 24일 엔비디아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Something Super is coming 이라는 영상이 하나 올라왔었죠. 슈퍼가 뜻하는 의미는 누구도 어떤 건지 몰랐지만 새로운 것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죠. 그래서 보면은 2060 슈퍼, 2070 슈퍼, 2080 슈퍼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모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7월 9일인 현재 2060과 2070의 슈퍼는 나온 상태이고요. 2080 슈퍼는 아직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2070 슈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 보면은 제가 정리해 놓은 표가 있어요. 그냥 이 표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면서 하시죠. 이쪽에 띵 하고 띄웠죠. <laughs> 이쪽에 띄워놓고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 좀 하겠습니다. 지금 표를 보셨다시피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이 RTX 2070과 RTX 2070 슈퍼의 스펙 비교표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것은 갤럭시의 2070 슈퍼 제품을 리뷰를 할 거지만 구입을 하시더라도 어떤 부분이 정확하게 바뀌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죠. 그냥 성능만 좋으면 된다고요? 뭐 인정? <laughs> 아예 제품 자체가 뒤집어 까졌어요. 외관 자체는 똑같지만 내부적으로는 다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크게 몇 가지를 좀 나누자면 일단 GPU 코드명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TU106에서 TU104로 바뀌었고요. TU104 같은 경우는 2080급에서나 쓰는 칩셋 코드명입니다. 하지만 2070 슈퍼에서부터는 탑재가 됐죠. 엄청나게 2070 슈퍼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CUDA 코어는 2070에 2304 보다 높은 2560으로 소폭 상승이 있었고요. 이 소폭 상승이라는 말은 결국에 그래픽카드의 성능의 상승을 의미합니다. 이 표에서 베이스 코어와 부스트 코어 같은 경우는 파운더스 에디션 기반이기 때문에 브랜드 이름을 달고 나오는 제품군에서는 전혀 상관없는 clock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제품마다 clock들이 전부 다 다르고 boost clock도 다 다르고 모델의 급마다 높낮이도 다릅니다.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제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물론 이 제품을 같이 뜯으시면서 확인할 거니 여러분들은 영상을 쭉 지켜보면 되십니다. 그래픽카드에 탑재된 메모리의 종류는 DDR6이고 메모리의 용량은 8기가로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표는 이 정도로 얘기하면 될 것 같고요. RTX 슈퍼 시리즈는 이미 출시된 RTX 20 시리즈의 마이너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기술적인 변화는 없지만 스펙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전작보다 더 높은 성능을 낼 수 있게 만들어내는 거에 중점을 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쉽게 TI 나왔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그냥 TI라는 거를 슈퍼로 바꿨다라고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제품을 뜯기에 앞서서 제품을 리뷰할 수 있게 도와주신 갤럭시의 현정무 대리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RTX 제품의 핵심 기술인 ray tracing 그리고 DLSS의 영상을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진짜 반짝반짝한 화질 끝내주지 않아요? Ray tracing이랑 DLSS랑 ray tracing 기술 더 업그레이드 돼서 정말 실사와 같은 게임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그러면 뜯어봅시다. 자, 칼로 뜯어서, 자, 짠짠. 박스 패키지는 2070 패키지와 똑같아요. 다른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슈퍼가 붙었냐 안 붙었냐 그 차이예요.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대리님께 받은 제품은 화이트 모델입니다. 뭐 똑같이 갤럭시 어쩌고 써져 있고요. 변환 젠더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본품이 들어있습니다. 자, 으차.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화이트를 가지고 있고요. 두께는 생각보다 두툼합니다. 굉장히 두툼한 편에 속하고요. 소켓은 DP 포트 3개, HDMI 포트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Backplate 하얀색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핀은 8핀과 6핀을 사용하고 정면에서 볼 때는 이 부분에 LED가 들어옵니다. 2070 슈퍼 EX 화이트 OC라는 제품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거는 2팬짜리, 팬이 2개 달려 있다라고 해서 2팬이라고 하고요. 2팬짜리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제품과 블랙 제품 총 두 가지의 버전이 있습니다. 추후에는 3팬 모델도 나올 예정이고요. 17.5cm의 굉장히 작은 모델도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팬은 80mm나 90mm 팬이 아니라 100mm의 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큼직합니다. 이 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큼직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Silent fan operation 막 이렇게 써 있어요. 아, 거창하게 써 있는 거 말고 그냥 쉽게 생각해서 <laughs> 조용한 팬이 장착되어 있다. 뭐 베어링도 좋고 다 조용하고 굉장히 쿨링도 짱짱맨이다 라는 걸로 그냥 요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존에 있는 2070 제품하고는 좀 미묘하게 달라요. 뭐 두께라든가 팬의 크기라든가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거를 좀 볼 수 있습니다. 완전히 똑같지는 않아요, 확실히. 성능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만큼 발열을 신경 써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팬 부분이 100mm로 늘어난 거고 면적이 50% 이상 커졌습니다. 아무래도 히트 싱크 부분이 면적이 커졌다라는 거는 그만큼 GPU와 닿는 면적 그리고 발열 흡수, 해소까지 전부 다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굉장히 원활하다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물론 안쪽을 통하는 히트 파이프가 잘 되어 있냐도 중요하고요. 그거를 빨아들이는 팬과 해소시키는 풍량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100mm 팬을 사용하고 전체적으로 듬직하고 커졌기 때문에 굉장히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히트 파이프가 보면은 기존에 보던 히트 파이프의 두께보다 상당히 굵어요. 지금 보시면 이게 히트 파이프 부분이거든요. 히트 파이프가 4개가 굴러져 있는데 굉장히 두툼한 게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원래. 근데 굉장히 두껍네. 일부러 이렇게 두껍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물론 히트 파이프 안은 말 그대로 파이프이기 때문에 안에가 전부 다 비어 있습니다. 2070 슈퍼 EX 이 모델명 블랙과 화이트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아주 재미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클릭 한 번이면 boost clock을 1815까지 빵 올릴 수 있는 재미난 기능이 있는 그래픽카드입니다. 2070 슈퍼는 CUDA 코어의 증가, 주요 연산 로직이 증가하면서 RTX 2070보다 최대 24% 이상 빠른 성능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게 업계 관계자의 말입니다. 쉽게 2070 Ti 나온 격입니다. 2070 슈퍼가 나오면서 기존에 있는 2070이 단종이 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담당자님께 한번 여쭤봤더니 좀 되게 애매하게 말씀하셨어요. 2070이 단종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같기도가 뭐죠? <laughs> 2070이 단종이 되면 2070의 자리를 이 슈퍼라는 제품이 차지하게 될 텐데, 족보가 현재 꼬여있는 상황에서 아예 제품이 빠지게 된다면 굳이 머리 아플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성능 외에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할 만한 거는 바로 가격이죠. 지금 이제 이 RTX 2070 같은 경우는 소비자가 MSRP라고 하는 권장 소비자 가격이 499달러로 책정이 됐었죠. 499달러로 소비자 가격의 인상 없이 그냥 그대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확실하게 2070을 단종을 시키고 그 자리에 슈퍼를 넣겠다라는 의지가 좀 보이는 부분이에요. 금액대 자체가 똑같다라는 말인 거죠. 지금 이 제품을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다가 재밌는 점을 하나 찾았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뭐냐면 NVLink 부분이거든요. 원래 2070이 NVLink가 없는데 2070 슈퍼의 경우는 기존 제품과는 다르게 NVLink가 사용 가능한 걸 보니까 칩셋이 2080급에 들어가는 104로 바뀌면서 NVLink가 가능하게 바뀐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까 제가 이 표를 보면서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드렸죠. 아직 제품이 정확하게 다 나온 것도 아닌 상황에서 이 제품에 대한 정보, 여러 가지 스펙들을 어떻게 한눈에 찾아보고 제품 성능이나 관련 자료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한테 항상 질문도 하시는데 제가 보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가시죠. 지금 이렇게 테크파워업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소로 들어오셔서 이쪽에 보시면은 데이터베이스라는 쪽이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GPU 데이터베이스라고 누릅니다. GPU 데이터베이스라고 누르면은 여러 가지가 막 엄청나게 뜰 텐데 제일 편한 거는요, 이쪽에서 일일이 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거는 슈퍼라는 제품이 궁금한 거잖아요. 예를 들면 2070 슈퍼 나왔죠. 2070 슈퍼. 2060 하면 2060 슈퍼가 나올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클릭을 딱 하게 되시면 관련 제품이 나오면서 상세가 나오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성능의 스펙 여러 가지가 다 쫘라라라 다 뜹니다. 제품을 100%로 했을 때 그 윗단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세부적으로 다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관련 제품의 제품 모델들도 많이 있고요. 여러 가지들 보시면은 한눈에 보시기 편하니까 혹시라도 리뷰 영상 외에 궁금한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RTX 2070이나 RTX 2060 그리고 2080 등을 검색하셔서 슈퍼 관련으로 나온 그래픽카드를 리뷰 외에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겠네요. 그럼 영상으로 다시 돌아갑시다. 정리하자면 2060, 2060 슈퍼, 2070, 2070 슈퍼, 2080, 2080 슈퍼, <laughs> 슈퍼, 슈퍼, 그리고 2080 Ti 이런 식으로 성능순이 나뉘어져 있다고 보면 되고요. 1080, 1070, 막 1080 Ti 1000번대 시리즈까지 끌어다 놓으면 사실 머리가 굉장히 아픕니다. 그리고 라데온의 5700, 5700XT의 경우는 아직 정확하게 벤치 결과라든지 성능 자체가 나오지 않아서 정확하게 이 사이 어디에 있습니다 라고 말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슈퍼라는 제품 자체가 5700과 5700XT를 잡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무조건 조금 더 좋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RTX 2070 슈퍼, 어떤 점들이 바뀌었고 성능은 얼마나 올랐으며 제일 중요한 가격은 또 얼마나 올랐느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봤는데요. 결론은 소비자가가 499달러로 전작 2070과 동일하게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왜? 성능은 올라갔고 가격은 동결됐기 때문에 누가 안 좋아할 수가 있어요. 100원도 안 올랐는데, 그죠? 가격 동결, 성능 up, 솔직하게 이 두 가지만 봐도 환영할 만한 제품인 거는 틀림이 없습니다. 저는 가격 싸고 성능만 좋다면 굉장히 환호하는 가성비를 좋아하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RTX 2070 슈퍼 화이트 제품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는 제품으로, 더 비싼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싸도 괜찮죠? <laughs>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습니다. 뿅!